자기야, 나야. 안 자고 뭐해? 아, 내 생각했다고? <laughs> 나랑 똑같네. 오늘 우리 벌써 만난 지 189일째잖아. 200일에 우리 뭐 할까? 응. 아니, 난 다 좋지. 아니, 자기가 좋은 거면 난 다 좋아. 근데 나 있잖아. 어제 꿈에서 얼마나 놀라는지 몰라. 자기랑 헤어지는 꿈 꿨거든. 깨고 나니까 심장이 막 팔딱팔딱 튀더라. 근데 꿈은 반대니까 우리 평생 만날 수 있겠다. 그치? 그래, 이제 잘 자고 우리 꿈에서 만나서 데이트하자. 하루만 기다리면 우리 진짜 만날 수 있어. 자기야, 사랑해.
아, 네. 잘 들었고요. 실시간 반응 보겠습니다.
제가 네, 아닙니다. 네, 말이 안 나오네요.
네, 제가 <laughs> 실시간 문자 볼게요.
네.
이제 태양 씨가 했잖아요.
네. 이제 재윤 씨가 하셔야죠.
예, 저 사투리 부산!
네. 사투리로 해주있어. 마 해봐라.
내다 안 자고 뭐 하는데? 뭐? 추워서 잠이 안 온다고? 아, 이거 또 누가 우리 공주를 춥게 만들어가지고. 아직 여름 이불을 덮고 있다고? 아이고, 참. 감기 걸린다, 감기. 내가 죽 싸갖고 바로 달려갈게. 야채죽? 야채죽은 나중에 먹고 전복죽 특대로 사갈게. 아무튼 네 감기 걸리면은 진짜 안 된디. 네 몸이 네 혼자 몸이가 내 거다 이가. 그래도 계속 잠이 안 온다고. 뭐? 자장가? 동료를 불러달라고? 아이고 참. <laughs> 하다하다 별걸 다 시키네. 알겠다 알겠다. <clears throat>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안 되겠다. 여기까지만 할란다. 이 정도 했으면 됐다 애가. 이제 자리. 알겠다. <laughs> 나도 사랑한디. 내 꿈 꿔.
아니, 재윤 씨. 재윤 씨.
예, 예.
저 할 말 있어요.
예.
아니, 왜 대본에도 없던 공주가 어디서 나온 거예요?
뭐예요, 뭐예요? 아니, 그게 제가 이게 좀 잘 하려다 보니까
네. 네. 아니, 난 공주에서 이미 끝났어. 나는 공주에서 이미 난 끝났어.
아니, 자기가 나왔는데 어떡해요. 자기가 나왔는데 그럴 수 없잖아요.
진짜, 네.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진짜 재윤 씨.
예, 예.
재윤 씨.
예, 예.
저 푹 빠졌어요.
왜요?
저 앞으로 이거 듣고 자려고요.
하...